잘 갔다 왔고요. 그리고 또 재밌었던 게 물품 구경하는 재미도 있었어요. 아, 사람들이 이런 물건을 사는구나. 아, 이거 다 공산품이잖아요. 공장에서 다 찍어내는 거잖아. 그거 보면서 아, 씨, 이 반바지 사는 사람들은 전국에 똑같은 거 몇 명 입는 거냐. 그래서 너무 싫어지더라고. 나는 핸드메이드 사야지, 나는 비스포크 사야지, 이런 생각을 했답니다. <laughs> 막 스타킹이나 뭐 여성용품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도 있었는데 뭐 브라나 어떤 이제 이쁜 여성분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거예요. 박스가 핑크해. 그래서 봤더니 일본어가 적혀 있어요. 그래서 응? 일본제 스타킹이나 뭐 속옷 이런 건가? 그분이 옷을 너무 섹시하게 입고 있는 거야. 봤더니 한자로 이름이 적혀있어. 제 얼굴은 몰라요. 얼굴은 뭐, 그 누구, 누군지 몰랐는데 한자가 적혀 있는 거야. 그래서 한자를 읽어봤더니 홍고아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. 제가 그 이름은 제가 들어봤거든요. 네. 아니, 봤다는 게 아니고요. 뭐 얼굴 모른다고요. 얼굴 모르. 얼굴은 제가 처음 보는 그, 아, 처음은 아닌 것 같은 일면식이 없는 분이고, 근데 홍고아이라는 이름을 알아서 홍고아이 이름을 보고서 옆에 자세히 보니까 오나구리, 그러니까 구멍이. 네, 좋은 시간 보냈어요. 제가 보냈어요.